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칠 장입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말씀까지, 팔 절에서 십육 절 말씀까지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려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가 마시게 하라.
그가 달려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서 한 젓가락을 내게로 가져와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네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섯 사람이나 먹더라.
같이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아멘. 서신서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 한 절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아멘. 오늘 함께 예배 드리시는 우리 온라인상의 성도님들 또한 현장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사도행전교회 핵심 가치 먼저 선포하겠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복음, 오직 교회, 오직 하나님의 나라. 아멘. 올해 받으신 약속의 말씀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시편 오십이 편 팔 절 말씀. 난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아멘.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허드슨 테일러라는 사람이 어느 가난한 사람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가봤더니 그 집은 아내가 병들어 있고 여러 가지로 사정이 참으로 딱해 보였습니다. 누군가 이 집을 물질적으로 도와주면 좋겠다고 생각했죠. 당시 이 허드슨 테일러의 주머니 속에는 지폐가 한 장이 있었습니다. 그 돈은 다음 날 약속했던 누군가를 만나서 점심 식사를 할 때 쓰길, 쓰려고 가져온 돈이었죠. 이 사람이 속으로 고민이 되는 거예요. 아, 이 지폐가 잔돈이었으면 이 가난한 사람에게 조금 주고 나머지로 식사를 하면은 좋을 텐데, 아휴, 딱 한 장밖에 없어서 어떡하나 고민이었습니다. 다 줘버리자니 내일 점심이 문제고, 그렇다고 주지 않자니 마음의 짐이 되었습니다. 하는 수 없이 말로만 그 가정을 위로했습니다. 하늘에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이 어려움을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하고 위로했죠. 그때 테일러의 마음속에서 책망하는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너는 하늘에 자상하고 사랑이 많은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면서 너 자신은 그 사람에게 지폐 한 장도 주지 못하느냐? 대체 너는 어떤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 거냐? 하는 음성이 들리는 것 같았죠.
테일러는 마음속에서 들리는 음성에 항복하고 가난한 사람에게 가지고 있던 자신의 전부 그 지폐 한 장을 주었습니다. 돈을 주고 나니까 마음이 기쁨으로 충만해지는 거였어요. 이튿날 아침 식사를 마치기 전에 어디선가 편지 한 통이 왔습니다. 그 편지를 열어보니 아무 글씨도 써있지 않고 거기에 지폐가 들어있는 거였어요. 그 돈은 어제 가난한 사람에게 준 돈의 세 배가 넘는 돈이 들어있었습니다. 이후 테일러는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내적인 음성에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로 이 허드슨 테일러는 중국 선교를 하는 데 있어 담대한 믿음으로 물질적인 고충을 넘어서게 되었습니다. 요즘 투자 많이 하지요. 부동산 투자도 하고 주식 투자도 하고 코인 투자도 합니다. 가장 효율적, 효율적이고 가장 수익을 많이 내는 것이 제일 좋은 투자겠지요. 우리 인생에 있어 가장 좋은 투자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자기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자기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는 것이야말로 영원까지 이어지는 현명한 투자라는 것이지요. 오늘은 우리가 뭔지 생각해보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우리는 너와 나를 가리켜 우리라고 하고 또 너와 내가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뭔가 더 친밀할 때 우리라고 하죠. 또 우리는 짐승들을 기르는 곳을 우리라고 하고요. 또 경상도 방언으로 울타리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지난주 말씀은 우리를 울타리가 되어준다는 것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 나눌 우리는 우리 이제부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웁시다 하는 그 시작점으로서의 우리가 아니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은 바로 우리가 되기 위해서다 하는 말씀으로 나눠보려고 합니다. 때는 이스라엘 북왕국에서 활동하던 엘리야 선지자의 시대입니다. 엘리야와 엘리사 선지자에 관한 말씀은 너무나도 흥미진진하고 세상에 이런 일이 할 만큼 재미난 이야기거리가 많습니다. 그중 오늘 나오는 사르밧 과부 이야기도 유명한 이야기죠.
엘리야가 어쩌다 사르밧 과부를 만나게 되었는지 그 상황부터 보겠습니다. 엘리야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선지자였어요. 하지만 북이스라엘의 왕 아합은 아내 이세벨을 만나면서 아내가 숭배하는 바알신을 국가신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탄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탄압이 얼마나 심했던지 엘리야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한탄해요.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습니다. 엘리야는 그런 탄압에도 불구하고 아합 왕이 나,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기 위해 나봇을 살해한 일 등등을 질책을 했습니다. 아합 왕은 그 이전에 있던 왕들보다 더 심하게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행했어요. 오늘 엘리야 이야기의 배경은 아합 시절에 있었던 엄청난 가뭄의 상황입니다. 본래 가뭄은 기후현상이지만 오늘 말씀은 이 가뭄이 아합 정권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규정을 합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라 하니라. 아멘. 결국 이 상황은 삼 년 동안 계속되었어요. 그 땅에는 기근이 매우 심했습니다. 가뭄 초기에 엘리야는 자기를 찾아 죽이려는 아합 왕을 피해서 요단 동편 그릿 시냇가에 숨어 지냈습니다. 거기서 시냇물을 마시고 까마귀가 날라다주는 음식을 먹으면서 연명했지요. 하지만 비가 내리지 않아 그 시냇가도 곧 말라버렸습니다. 바로 이때 주님은 엘리야에게 시돈에 있는 사르밧으로 가라고 명령하십니다. 그 시돈에 한 과부가 있는데 그 과부에게 엘리야에게 먹을 것을 주도록 미리 일러두셨다는 거예요. 시돈은 지중해 연안 도시로 아합, 아합의 영향권을 벗어나 피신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엘리야가 사르밧이란 곳의 성문을 들어섰습니다. 곧 거기서 한 과부가 땔감을 줍고 있는 것을 보았어요. 엘리야는 물을 좀 달라고 했습니다. 그 여인이 물을 가지러 가자 엘리야는 먹을 것도 좀 가져다 주면 좋겠다고 했어요.
하지만 그 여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아멘. 이 여인이 먹을 것이 떨어진 것은 가뭄과 기근 탓도 있겠지만 오늘 말씀에서 보면 이 여인의 이름이 아니라 계속해서 과부라고 부르는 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과부는 남자들처럼 생활 전선에 뛰어들어 밥벌이를 못하기 때문에 공동체의 지원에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땔감을 거두어다가 마지막 떡을 만들어 먹고 모자가 함께 죽겠다니 이 얼마나 비참한 상황인가요? 엘리야는 그 여인에게 그 음식을 만들어서 자기에게 먼저 가져오면 그 다음에 모자가 먹을 음식이 생길 거라고 말해요. 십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엘리야와 엘리사가 활동하던 시대 배경은 오므리 왕조입니다. 오므리는 남왕국 다윗과 맞먹는 훌륭한 정치가이자 무장이었어요. 또 다윗과 마찬가지로 주변 제국을, 주변 제국을 영합해서 영토를 확장했습니다. 사마리아 도성을 구입해 수도로 삼고 후대를 위해 시돈 왕의 딸인 이세벨을 며느리로 맞이하여 평화정책을 구축을 했죠. 아시리아 역사 문서에는 이스라엘을 가리켜서 오므리의 집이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럴 만큼 오므리의 지도력을 주변 국가들에서는 높이 샀습니다. 하지만 바알신을 섬기면서 엘리야와 엘리사의 반발을 사게 되었죠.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누누이 쉬지 않고 말씀하시죠. 우상을 섬기지 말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을 섬기지 말라. 그리고 너희들이 또한 우상을 만들어서 섬기지 말라.
그런데 어느 순간에 이스라엘 민족이 바알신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선지자들과 바알신을 섬기는 선지자들이 대결한 곳이 바로 그 유명한 갈멜산이죠. 거기서 엘리야는 바알 선지자들을 몰살시켰습니다. 그래서 왕비 이세벨을 피해서 도망다니고 있는 거예요. 일반 서민들은 가뭄 때문에도 힘이 들지만 전쟁이 계속되니까 더 힘들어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계속해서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전쟁에서 아들이 죽고 남편이 죽어요. 여인들은 혼자가 됩니다. 혼자서 아이들을 돌봐야 하죠. 엘리야 시절에 사람들이 얼마나 배가 고팠던지 들포도 덩굴을 뜯어다 국을 끓여 먹고 식중독, 식중독에 걸렸다고 합니다. 전쟁뿐이 아니죠. 엄청난 건축공사로 부역으로 차출되어 남정네들이 죽어갔습니다. 과부가 그 어느 때보다 많았어요. 그뿐 아닙니다. 과부가 된 여인들은 또 흉년, 질병, 그리고 빚 때문에 자녀를 잃어갔습니다. 과부는 이스라엘 사회에서 독자적인 생계수단이 없고 고아와 나그네와 더불어 도움이 필요한 계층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요, 아이러니컬하게도 남자인 엘리야가 과부에게 음식과 물을 구걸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엘리야는 처음에는 물을 좀 달라고 했다가 그 다음에는 한술 더 떠 먹을 것까지 함께 달라고 하지요. 이 과부는 마지막 한 줌 밀가루를 모아 떡을 만들어 먹은 뒤에 아들과 함께 죽을 작정이었어요. 땔감을 주어 마지막 식사를 준비하는 중이었죠. 그때 딱 엘리야가 나타나서는 먹을 걸 좀 달라는 거예요. 여인의 마지막 만찬은 이 세상에서 하는 마지막 식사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주의 종을 대접하고 자기 자식과 함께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성찬이 된 것을 믿습니다. 바알은 비의 신입니다. 그런데 바알을 섬기는 북이스라엘에 비가 안 내려요. 무려 삼 년 동안 비가 안 내립니다. 바알신의 체면이 말이 아니죠. 그런데 그 가뭄을 누가 내린 것이냐 하면 하나님이 내리신 거거든요. 이 세상을 창조하고 움직이는 신은 바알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선포인 거죠.
아합 정권을 그 밑바닥에서부터 흔드는 겁니다. 가뭄이 심해져서 시냇물도 마르고 엘리야도 있던 곳을 떠나야 했는데 시돈 땅에 있는 한 과부에게로 보내졌어요. 재산과 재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엘리야 같은 건장한 남자를 돌봐줄 처지의 사람이 아니었어요. 엘리야는 아마 속으로 당황했겠죠. 아이, 저 과부에게 가서 내가 무슨 도움을 받는다고 하나님은 저 사람에게 나를 보내시나. 의심했을 수도 있죠. 아니나 달라요. 이 과부는 무일푼입니다. 마지막 밀가루와 기름 한 방울로 마지막 떡을 만들어 먹고 이제 죽을 거라고 해요. 이 당시로부터 수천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가족들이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앞으로 더 이상 생계를 이어나갈 수 없다고 판단되면 온 가족이 동반 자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몇천 년이 지났는데도요. 사르밧 과부 모자는 일부러 죽으려는 건 아니었지만 어쩔 수 없이 죽게 되는 마지막 순간이었던 겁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바로 그 지점이었어요. 내일에 희망이 없어 절망하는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이 새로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아멘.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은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은 인간이 위기나 역경에 있을 때 하나님이 나타나 구원해 주시겠다는 말씀이에요. 그 여인은 엘리야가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러자 밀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기름이 마르지 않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까마귀를 통해 엘리야를 먹이신 하나님, 광야 사십 년간 만나와 메추라기로 이스라엘 백성을 먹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이제 가뭄이 든 동안 사르밧 땅 과부와 그 자녀를 보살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우리가 되시기 위해서는 우리의 순종이 필요합니다.
분명 마지막 떡 한 개를 만들 재료밖에 없었죠. 그 한 개를 먹고 죽을 건데 먼저 엘리야에게 대접하고 엄마와 아들은 그 다음에 만들어 먹으라는 거예요. 참 대책이 없죠? 이해할 수가 없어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은 그저 믿고 하나 만들 떡 재료를 갖고 떡을 만들어 엘리야를 대접하고 분명 더 만들 밀가루와 기름이 없을 테지만요. 왜냐면 방금 전에 하나 만들었으니까 이제 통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 만들어서 엘리야를 주고 말씀대로 밀가루와 기름이 다시 통 안에 있을 걸로 믿고 순종하는 것. 바로 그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과 내가 우리가 되는 방식입니다. 우리가 된다는 건, 누군가와 내가 우리가 된다는 것은 우리가 되기 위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운다는 겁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아멘. 너와 내가 우리가 되는 겁니다. 부부가 남남이 아니라 우리가 되는 거죠. 우리가 되기 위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거예요. 가족이 남남이 아니라 우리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되기 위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 구성원들이 우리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되기 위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되면서 서로에게 울타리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되기 위해 우리가 되는 것을 방해하는 요소, 요소들을 걷어내기 위해 기도하고 섬기고 봉사하고 살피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거예요. 내 마음에 갈등이 생기는 것을 주저하지 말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승리하여 우리가 되라는 거예요. 그렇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서 얻은 우리가 모여 바로 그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겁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길이에요. 예수님은 앞으로 당하게 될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그런데 그 말씀이 끝나자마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오더니 간청하는 거예요. 주님, 나의 두 아들을 주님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오른편에 하나는 주의 왼편에 앉게 하소서. 방금 예수님한테 고난과 십자가와 부활에 관한 말씀을 들었는데 예수님의 말이 끝나자마자 어머니는 자녀들의 영광을 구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우리가 되기 위해 선한 싸움을 싸우고 십자가를 지는 길인데, 세베대의 아들들은 예수님을 따르면 하나님 나라에서 높은 자리에 앉는 것으로 생각한 겁니다. 우리 가족과 이웃, 우리 교회 한번 돌아볼까요? 모른 척하지 않고 우리가 되기 위해 우리는 어떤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습니까? 우리가 되지 못한 이들을 위하여 우리가 되기 위해 우리가 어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습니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려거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아멘. 다 같이 함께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 이 시간 저희들을 하나로 이어주소서. 진정한 우리가 되기 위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을 멈추지 않게 하소서. 기도하고 섬기고 봉사하고 용서하고 이해하고 사랑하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